어. 오. 너무 자꾸 떨어진다. 파츠가 너 파츠를 너무 많이 넣었어, 비나. 그지?
느낌이 이상.
조, 왜? 물 같아? 어때? 아, 저 이거 장난 아니지. 물 같지 않아? 약간 개구리알?
자훈아, 니 나와, 니 나와. 아니, 또 여기 와.
같이 해봐. 지렁이 TV. 니네 둘이 같이 해봐, 그러면.
자, 이제 지렁이 등장하세요.
아니요.
자온 미니 TV 해봐, 그럼.
지렁이 등장.
지렁이 등장. 나오세요, 자훈이 씨.
자.
지렁이 등장.
소개합니다.
자훈이 나와주세요.
자온아,
지렁이.
자, 이제 비니
나와주래. 어.
지렁이.
시작.
소개해준대.
근데 너 좋아요 몇 명이야?
좋아요.
53명이 있던데? 52.
누가 그렇게 좋아요 눌러주고 구독자가 있어?
구독자. 어.
아 근데 나도 하나 눌러줘.
진짜? 구독 눌러줬어, 자온이?
다운이 좋아요 눌러줘.
나도 눌러.
진짜? 오.
와, 구독이, 구독이 나한테 구독 있다.
구독자야, 구독자.
자, 이제 미니 해보자.
어쩌. 지렁이 좀 짧아졌다. 그라상 변신.
비는 뭐였지?
비니 뭐였어? 딸기?
응, 베리베리.
덧.
뒤로 돌아봐요.
비. 우와. 좋겠다.
띵띵띵띵띵띵.
맛있겠다.
어?
먹을 거야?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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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우와.
손 씻고 와.
뭐야?
자, 이제.